2018년을 빛내줄 선수를 먼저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보고 싶었고 군대에서 너무나도 잘 있다 왔습니다. 군 전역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4명, 5명의 선수입니다. 이종석, 박정수, 박준태, 차명진, 이윤학 선수를 맞이해주세요. 나오세요. 어디 있습니까? 네. 아, 예. 군대처럼 약간 음악 비슷하죠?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머리 위로 박수. 머리 위로 박수. 위에 계신 분들 머리 위로 박수. 아, 좋습니다. 예. 자, 한 명 한 명 우리 6명의 선수가 나왔는데, 예, 우리 문경찬 선수까지 나왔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군대를 전역하면 여러분께 전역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죠? 어떤 선수가 대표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박정수 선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예, 이제 전역 신고를 팬 여러분한테 예, 전역을 신고합니다. 하시면 돼요.
전역을 신고합니다. 충성.
차렷 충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차렷 충성. 매집으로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명. 작년에 김선빈 선수 엄청 잘했거든요. 공기에 빠졌나요? 차렷 충성 바로 신고합니다. 박준태 선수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답답해하는 표정이 너무 보여가지고 앞으로 나오세요. 차렷 경례 충성 바로 시작.
전체 차렷! 기아타이거즈 팬들께 경례! 충성! 바로 수경 박준태 외 5명은 9월 23일부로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아, 고맙습니다. 자, 우리 한 명 한 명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한 명 한 명 팬 여러분들께 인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4년도에 지명받고 군전역한 차명진입니다.
예. 아, 각오 한마디 좀 해주세요. 각오 한마디. 예.
네, 제가 지명받고 좀 많이 몸이 안 좋아서 군대를 갔다 왔는데 이제 안 아픈 모습으로 그라운드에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T에서 2차 드래프트로 기아에 오고 이제 경찰청 갔다가 전역한 이윤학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윤학 선수 요즘에 팬 여러분들이 아, 박정수 선수만큼 잘생겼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약간 얼굴 클로즈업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우, 잘생겼습니다. <laughs> 예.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년 각오.
예, 운동장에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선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 경찰청에서 제대한 이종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종석 선수 작년에 퓨처스 리그 세이브 왕 됐습니다. 내년에 더욱더 기대가 돼요. 2016년 퓨처스 리그였죠. 세이브 왕 됐습니다. 올해뿐만 아니라 이제 내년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 목표 한번 들어볼게요.
제 목표는 1군에서 좋은 선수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네. 그렇다. 모든 선수가 그런 목표를 갖고 있어요.
네.
나만의 그런 목표가 필요하죠. 네.
예. 1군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세이브왕 먹겠습니다.
아우! 자, 계속해서 박정수 선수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찰 야구단에서 제대한 박정수입니다.
박정수 선수가 군대 가기 전에 챔피언스 필드에서 투수를 이제 소개하는 영상이 있잖아요. 영상이 있는데 다른 선수보다 영상을 멈추는 그 길이가 굉장히 길었습니다. 오랫동안 그 전광판에 얼굴이 보이게끔 했는데 많은 분들이, 여성분들이 막 겁나게 잘생겼다 막 지금 난리 났거든요. 군대 갔다 와도 얼굴은 그대로입니다. 예. 내년 목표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에 열심히 준비해서 팀에 꼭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나만의 목표. 보탬이 안 된 선수가 어디 있어요? 다 보탬 되고 있어요 지금. 네, 나만의 목표가 필요합니다.
열심히 해서 꼭
열심히 안 하는 선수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10승하는 투수가 되겠습니다.
10승! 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문경찬 선수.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상무야구단에서 전역한 문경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내년 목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고 보탬이 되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TV에 많이 나오겠습니다.
아, 벤치에 있는 모습입니까? 마운드에 있는 모습입니까?
마운드에 있고 인터뷰하는 모습 많이 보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박준태 선수.
안녕하십니까. 경찰야구단에서 전역을 한 박준태입니다.
목표.
올해 한국 시리즈를 집에서 봤는데 내년에는 현장에 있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장에 현장에는 누구나 있을 수 있습니다. 티켓을 예매하면. 그죠? 벤치에 있을 수 있고
그라운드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 어디에 있을 겁니까?
뭐
우익수, 좌익수, 중견수.
군대에서 우익수를 많이 봤기 때문에 우익수를 보고 싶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군 전역 선수가 건강하게 잘 기아타이거즈 돌아와서 2018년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목표를 전했습니다. 우리 군 전역 선수 계속해서 열심히 응원해 주실 거죠? 자, 이제 전역했으니까 마지막으로 경례하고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차렷! 팬 여러분께 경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내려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